엄마, 마늘 까는 거 오늘 까서 뭐 하려고 마늘 까는데?
어? 마늘 까는 거 뭐, 까나가 까와 딱지 이어놓고 양임장 하지 뭐.
음,
설에도 양임장 해요. 이제 자꾸 마늘이 떨어지면 안 되거든 집에.
음. 김치는 엄마 어떻게 담은?
김치를 오래 안 해서 저거는 김장 안 할래? 응?
김장 안 했나?
김장을 했나 안 했지.
와, 이때까지 먹은 김치는 무슨 김치였노, 그러면?
사다 먹었지 뭐. 그, 그, 큰 김장을 해야지.
큰 김장 했잖아. 큰 언니가 해서 줬잖아.
그러니 뭐 해도 좋노?
안장하네. 엄마 아까 불렀던 노래 뭐 불렀어?
야, 야, 야.
조연이를 봐라. 이렇게 양치 까고 갖고 왔다.
내 나이가 어때서. 그 식단 하고 일단 또 붙나?
그거 같이 씻겨야지.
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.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아유, 그래서 너무 손질하고 있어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이야, 노래 억수 잘하네, 엄마.
아, 어?
엄마 노래 잘해.
<laughs> 아유, 숨지를 마.
엄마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가 엄마는 몇 살이었어?
내가 지금 지금 내가 몇 살고?
응. 몇 살이고?
팔십 너희가?
응. 아니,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 팔십 너인데 엄마가 옛날에 처녀 때다 아니면 결혼하고 나서도 사랑하기가 딱 좋은 나이가 몇 살이야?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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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몰라.
그건 젊은 애들이지 뭐.
엄마 몇 살에 결혼했어?
스물에.
스물에.
응.
아따, 빨리 또 결혼했네.
열아홉에 시집 갔나?
아이고야.
내가.
그래가지고,
열아홉에 덤서가 스무 개 있는 건 나 그것도 모르죠. 나 열아홉에 시집 안 간다 그랬거든.
응.
모르겠다. 이거는 뭐, 잘 안 시작이네.
음.
스물에 안 나와, 열아홉 안.
그 마늘 까서 이제 뭐 시장 가서 뿌을 거야?
그래, 몽돌이 짙은가 뭐.
찔 거야?
짙은 거 갈든가 하지.
음.
갈면 또 천원 줘야 안 될까?
천 원 있나?
없어.
근데 어찌 갈래?
그러니까 찌치 뭐.
어? 천 원이 없어서 찌울래?
내가 찌치. 응.
음, 알았어. 그럼 내가 천 원 줄게.
네.
시장 가서 뿌하고 와. 찌어와.
내 주몽돌이 있는데 뭐 찌면 되네.
그 내가 천 원 줄게. 알았지?
너가 뽀싸 오이라.
왜?
내가 기운이 없을 거 같아.
엄마, 엄마가 물 건데 엄마가 뿌아야지. 왜 우리 보고 뿌아라노?
아니, 묘 해주면 기다.
원래? 왜 한숨 쉬어?
됐어.
돼서?
그래, 숨 쉬라.
엄, 그 마늘 다 까고 나면 언니가 뭐 준다 했어?
뭐죠?
맛있는 거 아까 뭐 준다 하던데.
맛있니, 뭐이니?
아까.
주?
아니? 돼지국밥 준다 안 하더나 엄마가 언니가. 돼지국밥 안 먹고 싶나?
뭐를 먹고 집에 사는 게 없다.
맞나? 그럼 알았다. 오늘도 재밌게 놀아라 혼자서.
응.
알았지?
너는 각기가.
좀 이따 가야지.
넌 좋아하지 벌써를 가.
왜?
말로 우리 일찍 가고 맡기고.
일찍 가서 밥 해야지.
응. <laughs> 우리 집 밥에가 싸워가라.
됐다, 엄마. 안녕.
안녕하세요. 고만요세요. 고만 안녕하세요.